안녕하십니까. 즐거운 휴일입니다. 그러나 자본주의 시대에서는 일 퍼센트만이 신나고 즐겁고 구십구 퍼센트는 꿈과 희망도 없고 자고 먹고 놀다가 육십오 세가 되면 나이, 주름, 가난, 질병, 고독이 늘어서 중풍, 치매, 신경통, 관절염, 암 등 고질병에 걸려 신음하다 죽는 게 자본주의의 병폐입니다. 자본주의를 뒤집어 엎지 않고서는 어떠한 방법도 안 나옵니다. 역사에 대해 여태껏 경제인, 경제학자, 정치인, 정치학자, 각계각층 지식인들, 지도자들 한 번도 일 퍼센트 대 구십구 퍼센트 소득 양극화 심화되는 것을 억제, 척결하는 대책을 한 번도 내본 적이 없습니다. 그냥 말장난, 글장난으로 비평, 평가, 지적으로 먹고 살고 생존을 위해서 자본, 정치, 지식, 권력, 괴물들에게 비굴하게 아부하며 사는 그런 인간들이 지식, 정치, 자본, 권력, 괴물들입니다. 경제학자도 정치학자도 지식과 내놓으라 하는 잘난 체 하는 사람들 모두가 대책이 없었어요. 구십구 퍼센트 농락하고 있는 겁니다. 농락, 갈취, 착취, 약탈하는 데 협조했을 뿐입니다. 그래서 사십 년간 칠천여 권 책을 보고 최근에 육십 개월 동안 한 번도 눕지 않고 앉아서 사 차 산업에 대한 전문 책을 약 삼백 권 책을 뒤져서 신의 묵시 류창열의 전 인류 자동부자 신르네상스 프로젝트를 개발한 겁니다. 이 프로젝트를 이월 이십팔일 두 시부터 삼월 일일 네 시까지 대전 케이티 인재개발원에서 연수를 합니다. 인천의 순복음교회 최성기 목사님 적극적으로 앞장서시고, 중원교회 엄신영 목사님, 전국의 목사님을 모아놓는다 했으니까 제가 설명하면은 삼 년 내로 아마존, 알리바바, 페이스북, 플랫폼 공룡 기업들을 전부 다 흡수 통합하던가 다 도태됩니다. 마치 스마트폰이 나와서 휴대폰이 사라지고 디지털 카메라가 나오는 덕분에 필름이, 코닥 필름이 사라지는 것 마찬가지로 앞으로 전 인류 모두가 선착순에 의해 자동 부자 됩니다. 기대하세요.